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주무시는 동안 발생된 모든 뉴스를 요약하여 제공하는 한줄뉴스입니다. 이 뉴스 기사들은 25년 8월 24일 23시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작권으로 인해 화면과 기사 내용은 일치하지 않으니 틀어놓고 듣기만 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중 핵심 키워드는 한미 정상회담, 거부권, 특검입니다. 먼저 10위입니다. 10위 북한이 순항미사일 요격에 성공했다고 처음으로 공개하며 이는 러시아로부터 지원받은 북한판 토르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9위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에서의 셔틀 외교 일정을 마무리하고 워싱턴으로 향했습니다. 8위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 일정을 마치고 오늘 미국으로 출발하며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위해 본격적인 행보에 나섭니다. 7위 조국 대표가 자신의 고기 먹고 된장찌개 영상에 대한 비난에 대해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고 언급하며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6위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가 누가 되든 초강경 반탄핵 노선을 걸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의 악수 제안에 대한 딜레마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5위 김혜경 여사와 일본 총리 부인이 함께 전통 매듭 체험을 하며 풀리지 않는 인연을 맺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4위 한 병사 어머니가 부대 회식 메뉴인 삼겹살에 비계가 많다며 중대장에게 항의하는 사건이 발생해 사회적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3위 한국과 일본이 17년 만에 공동 발표문을 내놓았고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김대중 마이너스 오부치 선언을 언급하며 관계 개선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2위 한미 정상회담에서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 개시가 선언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양국 간 원자력 협력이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1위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정상 만찬에 안동 소주와 찜닭을 내놓았으며 이시바식 카레도 함께 제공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분야는 경제 뉴스입니다. 경제 뉴스 중 핵심 키워드는 확장재정, 엔비디아, 배터리 화재입니다. 먼저 10위입니다. 10위 대체거래소가 주식시장을 열면서 출퇴근길 주식거래가 가능해지는 등 새로운 주식거래 환경이 예고되었습니다. 9위 한국 경제가 사상 처음으로 2년 연속 2% 미만 성장을 기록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저성장 기조가 굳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8위 삼성의 갤럭시 스마트폰이 아저씨 폰이라는 인식을 깨고 젊은 층에게도 인기를 얻으면서 다음 달 삼성과 애플의 맞대결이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7위 지난달 한국의 대미 전기차 수출이 97% 급감한 것으로 나타나 수출처 다변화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6위 국민신문고의 소비 쿠폰 이의 신청이 3주간 6만 건이나 접수되었으며 이 중 해외 체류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5위 10억 원이 넘는 코인을 보유한 사람이 1만 명을 넘어섰고 그중 20대도 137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4위 소비 쿠폰 한 달 시행 후 식당, 시장 소상공인, 편의점 등의 매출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위 강릉의 가뭄이 심각해지면서 오봉저수지의 바닥이 인공위성 사진에서도 드러날 정도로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2위 배터리 화재가 두 달 새 37%나 증가했으며 충전이 끝나면 반드시 전원 플러그를 분리해야 한다는 안전수칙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1위 마트에서 아이 분유 코너는 줄고 반려용품 코너가 늘어나는 씁쓸한 풍경이 나타나 출산율 감소와 반려동물 증가라는 사회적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분야는 사회뉴스입니다. 사회뉴스 중 핵심 키워드는 특검, 수류탄, 검시조사관입니다. 먼저 10위입니다. 10위 하청 노동자도 원청과 교섭할 수 있게 되고 정리해고를 이유로 쟁의 행위도 가능해지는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9위 직장인 70%가 이준석 대표의 여성 신체 발언에 대해 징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8위 서울 구로구의 한 고등학교 분리수거장에서 수류탄이 발견되어 군 당국이 긴급 출동해 수거했습니다. 7위 변사자의 유품인 금목걸이를 훔친 혐의를 받는 검시조사관이 구속심사에 출석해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6위 순간적인 욕심으로 변사 현장에서 20돈짜리 금목걸이를 훔친 검시조사관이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5위 길거리에서 동거녀를 폭행하던 20대 남성이 붙잡혔는데 알고 보니 사기 혐의로 수배 중인 범죄자였습니다. 4위 최근 AI로 복원한 유명인들과의 사진이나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멋지다와 섬뜩하다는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3위 경복궁 담벼락에 매직으로 쓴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낙서를 지우는데 무려 1천만 원이 넘는 비용이 들었습니다. 2위 전기 자전거에 개를 매달고 죽을 때까지 달린 견주가 경찰에 입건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1위 운전자가 내린 후 기어가 중립 상태였던 승용차가 고속도로로 진입해 연쇄 추돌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분야는 세계 뉴스입니다. 세계 뉴스 중 핵심 키워드는 트럼프, 일본은행, 가짜 신곡입니다. 먼저 10위입니다. 10위 트럼프의 미국이 중국, 러시아와 유사한 국가, 자본주의 체제로 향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9위 롯데가 베트남 호찌민 2TM 스마트시티 사업에서 철수하겠다는 방침을 통보했습니다. 8위 미국 메넨데스 형제가 부모 살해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으나 재심으로 인해 종신형에서 50년 이상의 징역형으로 변경되었고 최근 35년간의 복역으로 인해 가석방 심사를 하였으나 심사 결과 가석방이 불허되었습니다. 7위 한국 특사단이 중국에 이재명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했고 이에 대해 왕이 외교부장은 양국 관계가 올바른 궤도로 돌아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6위 우크라이나의 정유시설 공격으로 러시아에서 휘발유 품귀 현상이 발생하며 민심 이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5위 트럼프 행정부가 완공을 앞둔 5조 원 규모의 해상 풍력발전소 건설에 대해 갑작스러운 중단 명령을 내렸습니다. 4위 중국의 한 대형 철교가 한밤중에 무너지며 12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고 안전망이 붕괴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3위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만났던 경험담을 공유했습니다. 2위 21세 할리우드 스타 밀리 브라운 부부가 딸을 입양했다고 밝혀 화제가 되었습니다. 1위 앨범을 낸 적 없는 가수의 AI 가짜 신곡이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어 가수들은 당혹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아직 구독자 27명인 작은 채널이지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